네, 반갑습니다. 주식으로 삶의 질적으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주식캐트 운영하고 있는 네, 최원범 대표입니다. 오늘 시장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 또한 굉장히 좀 답답한 흐름의 장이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와, 오늘 십삼 년 넘게 거의 뭐 십삼 년 만에 천삼백사십삼 점 구구 원이 지금 이제 환율이 지나가고 있는데 오늘 고점이 어디냐면요, 천삼백사십육 원까지 나왔다 왔어요. 정말 큰 상승을 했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그래서 이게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최근에 좀 데일리 환율인데 오늘 좀 너무 많이 오르지 않았나 생각이 돼요. 어떻게 보면 좀 굉장히 좀 최고점에 대한 피치를 높이고 그리고 나서 좀 이제 좀 하락세이지 않을까라고 싶을 정도의 좀 큰 상승이었거든요. 최근에 좀 환율이 오르더라도 뭐 삼 원, 사 원, 많이 오르면 오 원 이렇게 올랐는데 오늘 뭐 거의 뭐 이십 원 뭐 이렇게 오른 느낌이에요. 네, 뭐 이십 원, 십 원, 뭐 많게는 지금 뭐 환율이 천삼백오십 원까지 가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런 말이 나왔는데 거기까지는 오늘 닿지 않았고, 네, 사십육 원까지 갔다가 마감이 됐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시장이 굉장히 좀 좋지 않았던 그런 장이었는데 정말 다시 한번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종목들을 올려드리고 있고, 그래서 주말 사이 대명에너지, 에브리봇 여러 가지 종목들도 올려드렸는데 오늘 좀 시장 전체적으로 빠지면서 네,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선춤의 관점에서 계속 네, 살펴보시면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영상 네, 구독이랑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종목 출발하기 앞서서 오늘 할 종목 네, 사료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보시게 되면은 사료 관련주들 굉장히 크게 올랐죠. 며칠 전에 이제 고려산업 출발했고, 그리고 나서 대주산업 오늘 뭐 한일사료, 한탑 다 잘 갔습니다. 그래서 이 이유와 삼 분기 수입 곡물 가격 강세 전망에 사료주들 강세라고 나와 있는데, 제가 이 부분은 제가 계속해서 좀 강조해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예요. 다들 아실 거예요. 이게 지금 우리가 사료주들 보게 되면요, 이 사료주들이 갖는 의미가 시장이 안 좋을 때 굉장히 좀 크게 올랐잖아요. 그쵸? 시장이 안 좋아할 때 크게 올랐었고, 그리고 시장이 좋기 시작할 때는 사료주들이 갑자기 또 네, 다 같이 흘러내렸죠. 근데 그도 그럴 것이 시장이 좋지 않았을 때 워낙에 좀 크게 오랫동안 또 밀어 올렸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간, 여기에 대한 네, 건강한 조정은 당연하다라고 좀 보여졌죠. 그래서 오늘의 종목은 다시 돌아온 사료, 농업, 누보입니다. 이 누보도 지금 볼게요. 한창 시장 좋지 않았을 때, 그쵸? 사월부터 해가지고 좋지 않았을 때 또 굉장히 좀 크게 시세 만들면서 와, 누보 오랜만에 누보다 라고 네, 각광을 받았죠. 그리고 칠월에도 한 번 더 네, 뛰어오르게 됩니다. 이때가 이제 또 보면은 유월 이십이일자인데 유월 이십삼일까지 시장이 좋지 않았죠. 네, 유월 이십삼일까지 시장이 굉장히 좀 큰 폭으로 내려갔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반등점을 잡아주었는데 그때까지 네, 바로 올라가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료주들 보게 됐을 때는 굉장히 좀 뭐랄까요?
좀 어떻게 보면 배제시켜놨죠. 네, 사료주들 자체를 배제시켜놨었는데 다시 오늘 좀 크게, 그런데 이미 시작을 했죠. 어떤 종목으로 시작했냐면은 고려산업. 제가 이게 엠티엔 방송에서도 이거 네, 미리 말씀드렸고 이제 팔월 십칠일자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봐도 무방하죠. 그래서 누보는 지금 팔월 십칠일자 보게 되면은 그쵸, 이때도 반응을 해요. 같이 했어요. 그런데 칠 점 팔 퍼센트라는 굉장히 좀 준수한 수익이긴 한데 그래도 다른 종목들이 치고 나왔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살짝 가려져 있었다. 하지만 이때 기준 잡아주었고 그리고 나서 눌림, 오늘 양봉세. 오늘 시장이 다들 전체적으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좀 양봉 킨 종목들이 좀 눈이 많이 갔죠. 그래서 일봉봉 보시고 오봉봉 보시게 되면은 지금 시장 같은 경우에는 시장 볼게요. 시장 오 분봉 네, 보시게 되면은 와, 엄청나다, 그죠? 삼 분봉 보시게 되면은 하루 종일 눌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네, 열두 시부터 눌렸어요. 장 마감 끝까지 끝까지 눌렸고, 그래서 이제 틈을 안 주니까 굉장히 좀 답답했죠. 답답했는데 거기에 반해서 아예 좀 상반된 차트를 또 만들어줍니다. 누보는 일단 고려산업 관련돼 있어서 그룹별로 먼저 움직여요. 고려산업 움직였고, 그리고 오늘 대주산업, 한일사료, 한탑 움직였고, 신송홀딩스 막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도 내일 막 이렇게 치고 갈 확률도 높고요. 그런데 저는 이 비료 관련된 사료, 누보도 보시게 되면은 이게 지금 비료랑 뭐 유기농, 어, 유기농업자재 그쪽에는 뭐 연구도 하고요. 거기는 판매도 하고, 네, 거기는 이제 주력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누보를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지금 우리가 비료, 사료 조금 이렇게 좀 구분화되어 있는데 결국에는 이게 좀 큰 범주로 봤을 땐 농업 쪽이잖아요. 농업 쪽에서의 이제 곡물 가격 상승, 식료품 가격 상승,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물동량에 대해서 수요 공급이 그게 맞지 않게 되니까, 평소와 같이 맞지 않게 되니까 거기서부터 첫 번째, 그리고 당연히 자연스럽게 인플레이션이 고점화되면서 물가가 올라가게 되니까 식, 식료품, 공, 어, 식료품 곡물 가격도 자연스럽게 치고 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점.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고점을 형성하고, 그리고 나서 씨피아이 같은 경우도 이제 구 점 일에서 팔 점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런데 결국에는 하반기 곡물 가격에 대한 인상, 고점 찍고 내려왔는데 다시 또 조금 반등하듯이 올라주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좀 분위기, 분위기, 투심이 오늘 좀 시장에 먹거리가 없었기 때문에 좀 더 사료주들에 발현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오늘 좀 육십 일 중기평선 초록색 이거 좀 돌파하는가 했는데 여기까지 닿진 못했고요. 그래도 준수한 좀 마무리를 합니다. 오늘 십 점 이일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보시면 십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그래도 팔 점 오일로 마감이 됐어요. 네, 크게 네, 좀 뭐 꼬리 안 만들고 마감이 됐고 추가 상승 모멘텀이 저는 예상이 바로 됩니다. 네, 바로 되니까 여기서 이 구름대에 대한 네, 구름대에 대한 초입 그리고 돌파까지 보게 된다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 봤을 때 주가로는 저는 일단 이천팔백 원 보여줘요. 이 부분. 이 부분 이천팔백 원 정도 보여주시고, 그리고 구름대 상단 여기 체크해 볼게요. 여기. 네, 여기 체크해 보게 되면은 이천팔백 원 다음에는 저는 삼천백 원이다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목표로는 일단 여기, 여기는 이천팔백 원, 그리고 최종으로는 삼천백 원까지 봤을 때는 이 정도 큰 폭의 상승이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면 그래도 충분히 내 사료주들에게 걸 수 있는 그런 수익을 어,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누보 한 번 더 집중해 볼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오늘자에 대한 마감, 여기 양봉 들어올리고 여기 이 거래일에 눌림목, 그리고 나서의 양봉, 내일도 음봉이 붙을 수 있지만 그래도 추가 상승 모멘텀에 좀 더 네, 비중이 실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또 누보 집중해 보시고 네, 좋은 매매 해보시길 바랍니다.